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가격 상상 이상이 될것이다 라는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탈중앙화 파이 브라우저 뽀개기입니다. 해당 콘텐츠를 소중한 지인분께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오늘은 파이 브라우저에 대하여 소통하고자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쉬운 용어로 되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항상 강조드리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파이코인을 코인으로 바라보는 것보다 플랫폼의 개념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학적으로 셈을 할 수 있는 가치는 플랫폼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니 일 파이가 얼마다 이런 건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간단합니다. 플랫폼이 확장될수록 가치는 무한입니다. 엄청난 무기 파이 브라우저입니다. 자, 해당 이미지를 보고 조금 힌트가 되시나요? 브라우저는 인터넷 서비스를 담을 수 있고 연결할 수 있는 거대한 우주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단순히 널리 사용되는 화폐 개념 이상으로 다양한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시장, 브라우저 시장의 파이 네트워크는 이미 출발하였습니다. 파이 브라우저는 브라우저 시장에서의 비트코인이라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비트코인은 교통사고처럼 매우 급격하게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해할 시간조차 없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의 추월 차선을 탑승하지 못했습니다. 파이 브라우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파이 브라우저를 다음과 같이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탈중앙화 브라우저. 파이 브라우저는 탈중앙화 브라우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널리 사용되는 탈중앙화 브라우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유사하고 좋은 서비스라 하더라도 사용자가 없으면 실패작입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어떤가요? 어마무시한 사용자. 파이코인은 삼천삼백만 명 이상의 준비된 사용자가 있습니다. 인터넷은 누가 빠르고 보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진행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 네이버 라인은 국내 시장에서 카카오톡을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네이버 라인은 기술적으로 매우 뛰어나며 세계 무대에서도 널리 사용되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카카오톡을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아무리 뛰어난 것을 탑재한다 하더라도 일 위 자리를 쉽게 탈환하지 못하는 그것입니다. 탈중앙화 브라우저. 미래에 쉽게 뺏기지 않는 일 위 자리로 세계 무대에 그 위상을 선보이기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빠른 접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고요. 파이 생태계에 참여하는 모든 앱은 mainnet 이후 디앱으로 분산됩니다. 개인정보 공개 없이 지갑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빠르고 안전하게 거래는 종료됩니다.
레고 블록을 높이 쌓아가는 것처럼 다양한 앱이 브라우저에 탑재됩니다. 그리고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이용까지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아주 강력한 브라우저의 탄생을 예고하는 것을 명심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기쁨의 강조입니다. 파이코인은 코인이라는 생각을 여러분도 슬슬 버리셔야 합니다. 파이코인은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지난날 낙업을 일 년과 삼 년을 비교하였을 때 누가 더 좋고 나쁨이 있지 않다고 말을 한 것이 그것입니다. 파이코인은 플랫폼입니다. 파이코인을 아래와 같이 세 줄로 표현하겠습니다. 첫 번째, 널리 사용될 수 있는 모바일 암호화폐. 두 번째, 독창적인 케이와이씨 솔루션. 세 번째, 강력한 탈중앙화 브라우저입니다. 그리고 위 세 개는 아래를 통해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일론머스크 스타링크입니다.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